안녕하세요. 비주얼 크리에이터 시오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사진은 2024년도 마지막 촬영이고요. 이번 프로젝트는 그냥 비주얼적으로 아름다운 사진이 아닌 좀 의미가 담겨있는 사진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시작하게 된 첫 번째 프로젝트고요. 이 시리즈는 제가 슬픈 청춘의 빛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는 스팽글 드레스는 빛나는 젊음을 상징하는 거고요. 그러나 이 인물의 표정이나 동작에서는 그렇지 못한 불확실한 미래와 희망이 사라진 현실이 담겨 있고요. 한없이 빛나야 할 청춘들이 기성세대가 만들어 놓은 세상의 그늘에서 빛을 잃어간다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들의 핵심은 카메라 노출의 변화를 사용한 것이고요. 촬영이 진행될수록 정상 노출에서 점점 오버 노출로 바뀌는데, 이거는 빛나는 젊음과 사회의 그늘에 가려서 빛을 잃어가는 청년들의 현실을 더 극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늘에 빛이 가려져야 하는 현실을 담으면서 의도적으로 오버 노출을 선택한 것은 좀 역설적으로 이 상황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랬던 거고요. 지나치게 밝게 표현된 이미지는 빛나야 할 청춘이 사회적 압박 속에서 왜곡되고 본래의 빛을 잃어가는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진은 이번 촬영에서 제가 아주 마음에 들어하는 사진인데요. 프레임 안에서 인물을 작게 표현함으로써 현대사회에서 청년들이 느끼는 고립감과 억압을 시각적으로 드러내고자 했고요. 그것이 만족스럽게 잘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스팽글 드레스가 상징하는 빛나는 젊음은 차갑고 단조로운 도시의 풍경 속에서 더욱 대조적으로 보이고 그들의 현실이 더 명확히 부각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의미를 갖는 프로젝트를 처음 진행해 본 건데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부족한 게 많지만 앞으로 또 더 많은 프로젝트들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앞으로 발전하는 제 모습 지켜봐 주시고요. 올 한 해 마무리들 잘 하시고 새해 새로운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